어떤 분은 말 다 했어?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. 이렇게 시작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? 반갑습니다. 문스타 여러분. 네, 오늘은 좋은 가정을 이룰 수 있는 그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말에 좋다라는 표현이 있습니다. 좋다. 정말 좋은 일이 있을 때 좋다라는 표현을 합니다. 그 좋다라는 의미 속에는요, 내가 원하는 바와 서로 부딪힘 없이 마음속으로 들어온다라는 의미도 있고요. 그러니까 저항 없이 그냥 이렇게 쑥 들어왔을 때 그때 느낌적으로 아, 좋다, 그렇게 감탄사가 딱 나오게 되죠. 그리고 또 하나의 의미가 뭐냐 하면 좋다라는 것은 조화롭다라는 뜻입니다. 조화롭다라는 의미 속에는요, 서로 상호 관계라는 것이 있습니다. 어, 나 혼자만 좋은 것이 있고, 아니면 특히 가장 가까이에 있는 가족들과 얼마나 조화로운 관계를 형성하느냐에 따라서 좋은 가정을 이룰 수가 있는 것입니다. 결혼을 앞두고 있는 남녀에게 좋은 가정 이루세요 라는 덕담을 해 줍니다. 서로 좋아서 시작이 되었지만 좋은 가정을 이루려면 조화로워야 합니다. 자, 그럼 가족 구성원 간에 조화로운 가정을 이룰 수 있는 어떤 방법이 있는지 한 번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성원들 간에는요, 대화라는 걸 합니다. 특히 가족 간의 대화는 정말로 꼭 필요하죠. 전문가들도 어, 뭔가 솔루션을 제시할 때 대화하는 것을 강력하게 추천을 합니다. 그런데 참 난감해해요. 예, 어떻게 대화를 나누면 정말 좋은 가정을 이룰 수 있는지 여러 가지 시도도 해보지만 아, 어렵다. <laughs> 좋은 가정 이루기가 참 어렵다라고 합니다. 첫 번째는요, 대화의 정말로 중요한 부분인데 상대방의 말이 끝날 때까지 끝까지 들어준다. 이게 대화의 시작입니다.
이 가족지간에는요, 어, 편해요. 그리고 다 서로를 알고 있다라는 그 기본 전제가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어, 대화를 시작을 하면 상대가 말이 끝나기도 전에 내가 너에 대해서 알아 라고 하면서 그 말의 중간에 탁 끼어듭니다. 그러면 그 다음부터 대화가 안 되고 언쟁이 되기 시작하는 거죠. 이렇게 잘 들어준다라는 그 깊은 뜻이 뭐냐면 끝까지 듣는다입니다. 상대방이 말을 하기 시작을 하면 끝까지 진심으로 경청하는 것. 예, 이게 좋은 대화의 아주 중요한 구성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말하고 싶은 것을 참으면서 듣는 것이 아니라 진심으로 상대방에게 집중해서 경청을 하는 거죠. 그리고 상대방이 이제 말하는 게 다 끝났어요. 그러면 이제 내가 말을 할 차례가 왔습니다. 이 첫 마디가 너무너무 중요해요. 어떤 분은 말 다 했어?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. 이렇게 시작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? 그러면 또 상대방이 그러겠죠. 다 했다. 어쩔래? 라거나 덜 했다. 뭐 이렇게 또 그 한마디 말이 언쟁으로 치닫는 또 이상한 시작점이 되는 거예요. 다 듣고 나서 첫 마디인데요. 이거 한마디로 관계가 좋아질 수 있습니다. 바로 공감입니다. 공감. 들었던 내용들에 대해서 진심으로 공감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첫 마디가 아, 그랬었구나. 그런 힘든 일이 있었구나. 아, 그때 마음이 다쳤었구나. 마음이 상했었구나. 진심으로 그 사람의 마음을 공감해 주는 거예요. 공감했을 때 그 나오는 말에 에너지가 있습니다. 공감은요, 내 마음의 알맹이가 소리로 나오게 합니다. 말은요, 순 우리말인데 이거를 풀어보면 마알이에요. 마 플러스 알. 그럼 마는 뭘까요? 마음. 알은요, 알맹이. 그래서 마음의 알맹이가 말이에요.
근데 이 공감하는 말투에는 그 마음의 알맹이가 들어있습니다. 그래서 그 마음의 알맹이를 소리를 통해서 상대방에게 건네는 겁니다. 근데 앞서서 제가 예를 든 것처럼 네 말 다 했나? 이렇게 하면요, 그거는 알맹이가 아니에요. 껍데기를 뱉어버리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. 뱉어버린 껍데기를 쳐다보는 상대방의 마음은 어떨까요? 더 이상 마음을 열고 대화가 이어갈 수가 없습니다. 마음의 알맹이는요, 사람의 혀끝에서 상대방의 마음으로 전해집니다. 이 말이 천냥 빚만 갚는 게 아닙니다. 상대방의 마음의 문을 열고요, 그 알맹이가 그 마음의 중심자리까지 다다르게 할 수 있습니다. 그게 바로 공감하는 말투예요. 그래서 이 좋은 가정을 이루는데 대화 너무너무 중요합니다. 첫 번째, 끝까지 경청한다. 그리고 두 번째, 다 듣고 나서 첫 마디가 공감하는 그 말투로 첫 마디를 시작한다면 대화는 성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 대화가 끝날 때쯤, 그리고 그 대화가 마무리 지어질 때 누군가 그 두 사람 중에 한 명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. 오늘 대화가 너무 좋았다고. 엄마랑 이렇게 깊이 있는 대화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. 아, 우리 아들이랑 오랜만에 이렇게 대화하니까 엄마가 참 마음이 좋다. 아빠가 참 힘이 된다. 오늘 대화 좋았어. 그렇게 누군가가 한마디를 딱 한다면 이게 바로 좋은 가정을 이루는 좋은 생활 문화가 될 것입니다. 그러면 그 시간을 또 가지고 싶어 할 거예요. 왜냐하면 좋은 시간을 함께 했기 때문에. 서로 마주보고 앉아서 이런 얘기를 나눌 수도 있지만 어, 집 앞 산책을 함께 나가서 걸으면서 움직이면서 할 수도 있습니다.
중요한 건 그 조화로웠던 시간을 또 가지기를 원한다면 그게 바로 가족과 가족 간의 사랑이고 또 우애이고 관심이고 서로가 축, 서로를 축복할 수 있는 최고의 좋은 가정이 되는 순간이 될 거예요. 정말 좋은 가정을 이루기 위한 누군가의 노력이 필요하다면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당신께서 먼저 용기 내어 경청하고 공감하고 그리고 좋은 시간이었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 시도를 꼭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오월은 가정의 달입니다. 좋은 대화 나누는 좋은 가정 이루시기 바랍니다.